유방암도 유전인가요? 유방암도 유전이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싫어하는 말이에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유방암은 식이, 라이프스타일, 스트레스 등을 주 발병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족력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유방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가족력이 없는 경우보다는 발병 확률이 높을 수는 있겠지만 유전에 의한 유방암 발병은 10% 미만으로 본다고 합니다. 5% 정도로 들은 것 같아요. 유전성 유방암이라는 말은 엄마가 유방암이라서 내가 유방암에 걸렸다라는 말이 아니라 유전자 돌연변이가 원인이 되어서 유방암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아마도 유방암 환자분들이라면 브라카 검사 또는 브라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라카1, 브라카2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서 DNA가 손상되었을 때 그 제대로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유방암이나 난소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검사를 통해서 그 위험도를 평가하고 확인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는데요. 돌연변이가 확인되면 유전성 유방암으로 진단하게 되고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있다고 해서 유전성 유방암으로 분류되는 것이 절대 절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안젤리나 졸리의 경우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어서 양쪽 유방 모두를 수술한 전례가 있습니다. 유방암도 유전, 우리 엄마가 유방암이라서 내가 유방암에 걸렸다라는 착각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